안녕하세요. 진심이 통하고 진실이 이긴다고 강조하는 진동규TV의 진동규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호진입니다.
예, 오늘 또 오구TV에 우리 유호진 대표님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요즘 이제 이 정치계에 우리 대전에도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있고요.
네. 아, 그렇죠.
저 원자력도 안전부터 뭐 많습니다.
네, 네.
수력 원자력부터.
네. 야, 예, 예, 예.
자, 문제는 뭐냐면 이제 감사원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 네.
감사원에서 이 지금 이 국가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들어오는 탈원전 정책 이 뭐 잘못됐다.
아, 막 서류 막 다 갖다가 없애버리고 난리를 피웠다 그러대요?
예, 예. 근데 444건을 없앴다는 거야.
예. 아이고야.
444건.
아니, 무슨, 아니, 그게 자기 나라에서 만드는 서류인데 그걸 막 없애면 되나?
그거는 이제 이 한마디로 말했어요.
네.
국가 이게 완전 이제 뭐랄까 기강에 무너진 거고, 또 기강뿐만 아니라 이제 이 손괴죄부터, 그죠?
기강이 무너지는 거네요. 어, 네. 음,
이 뭐 만약에 이 마오 444건이었다가 이 뭐 없앴다고 하는데요.
예. 네.
만약에 구청이나 시청에서 이랬으면 난리가 났을 겁니다.
아니, 난리 나고 그거 다 구속시켜 버려야지.
그렇죠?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건 뭡니까 이게.
진짜.
그래서 지금 거기에 이제 하위직 공무원이 과연 했겠느냐?
예. 누가 시켰겠죠.
예.
그걸 어떻게 하위직 공무원 혼자 없애, 그거를.
저도 이 감사원에 감사를 많이 받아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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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못하면 국가 문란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기물.
국기가 지금 문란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것도 살짝 들어가지고 밑에 하위직 공무원이 과연 했겠느냐?
응? 예. 야, 야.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이게야.
좀 심했어요.
현장성에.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백운규 전 장관님하고 백운규 뭐, 아니, 백운규는 없을 겁니다.
아, 이분, 여기구나.
예, 백운규.
아, 여기는 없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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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지금 한수원 사장 정재훈.
네. 정재훈 사장, 이 양반.
예.
예.
아닙니다. 그 최희봉 씨고, 최희봉 씨, 정재훈, 한수원 사장.
아, 최희봉 씨고, 이 양반. 아, 이분이 한수원 사장이네요.
예, 예.
네, 그러네요. 네. 수력 원자력, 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수력원자력 사장님. 예, 예, 예.
예, 한수원 사장 딱 나오죠.
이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희봉 씨가 옛날에 대통령 비서관이 있었던 거예요.
네. 최희봉.
그래서 이제 이 옛날에 이분이 이제 그 가스공사 사장이죠.
이분은 뭐 하신 거예요, 이번에? 지금 가스공사 사장이요?
가스공사 사장이죠.
네, 한국가스공사 사장이네.
사장이 왔고, 옛날 대통령 이제 비서관이 있을 적에 청와대 있던 사람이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야, 아, 청와대에 있던 사람이요? 네, 예, 네,
이게 누구한테 했냐? 산업자원부 통상부 과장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느냐?
예, 어,
언제 이 정지를 하느냐?
아, 저 원자력을 언제 세우느냐?
예, 언제 이제 월성 1호기를 하니까 <laughs>
어. 아니, 세울 거면 세우지만 세울 게 아니면은 계속 가야지.
뭐 경제성을 이야기했는데요.
예.
경제성 낮다는데 그게 아니다 이야.
아.
경제성이 만약에요, 이게입니다.
네.
월성 1호기, 3, 4호기 막 다 정리되면요, 우리나라의 전기 요금이 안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석탄 발전소를 만들어야 되거든.
아, 그렇지.
그럼 오염이 된다고요.
더 오염되지, 사실은.
이게 이겁니다. 환경 오염이 된다고요.
아, 네.
지금 독일에서 그랬다가 다시 재가동을 시키잖아요.
네.
원자력. 이 잘못됐다 이겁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이번에 아주 국민의힘에서 대전지검에다가 이제 고발을 했습니다.
네. 어, 예. 아, 고발했다 그랬죠? 예, 이게 지금 국민의힘 이철규 간사님이, 네, 기자회견을 앞
대전지검에, 예, 월성 1호기. 근데 이게 이제 위원회가 되기도 전에 이게 스톱 시켰다기야. 그래서 이제 백군기 장관 이런 분들이 그 당시에 이제 충성하려고 그랬겠죠.
아, 네.
야, 위원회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수를 치갖고 정지시키자 된 거야.
그렇겠지. 그놈의 대통령 말 한마디에 그냥 기강이 무너지는구만요, 지금.
그렇죠. 이제 안전성.
네.
이제 야, 안전하지 못하다 이게야. 참, 우리 일본의 후쿠시마 봤지 않느냐 이게야.
자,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경제성이 하거든요.
네.
거기는 일본은 일본이고 한국은 한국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겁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이것은 무사안이라고 정말 잘못됐다.
아, 네.
그래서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대전지검에다가 고발을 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거기 뭐야 저기 뭐야 저기 그 산자부가 지금 세종에 있으니까 관할할 수 있는 대전지검에 됐구만요.
이런 서울에다가 안 하고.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두봉 우리 지검장님이 우리 그 윤석열 <laughs> 대검찰총장님하고 검찰총장님하고 아주 그 또 측근이라고 이렇게 많이 합니다.
네네. 네. 아, 또 그쪽도 친해? 친해? 아, 아이 그 뭐 축기니든 뭐든 간에 그냥 원칙대로 하면 되는 거지.
근데 측근이고 아니고 간에 원칙대로 하자 이게야.
그렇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지.
일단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 그
그렇지. 네. 성윤모 장관.
성윤모 장관이 우리 또 대전분입니다.
아, 이분 대전분이죠.
예, 대전의 이제 성씨, 달전 성씨예요.
예, 대전고등학교 나왔고, 네, 네, 네.
<laughs> 예, 하는데 뭐 또 이상해요 좀.
어,
확실하게 죄송하다 뭐 해야 되는데 무조건 하고 문서 삭제가요.
예.
야, 조직적 은폐가 아니다 막 했는데 그러면
아니, 아무튼 자기네 그 관할 거기서 자기 그 조직에서 생겼으면 자기가 잘못한 거죠.
자기가 잘못된 거죠.
그렇지.
440 사사 사건이다 이제.
그걸 빙빙 돌리면 되나? 돌리면 되나?
자, 그래서 과감하게 우리는 대전지검에서 완전히 이게 파헤쳐야 된다.
네. 아, 제대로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예, 대전지검의 위상을 강화해달라.
예, 이건 진짜 내가 보기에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 국가기관에서 감사를 들어간다고 하는데 자기가 불리하다고 그걸 다 서류를 없애버려? 이건 말이 됩니까, 이게?
자, 그래서 이는 국가물란죄.
이건 큰일 날 일입니다, 진짜. 이러면 앞으로 모든 서류 다 버려버려.
그렇죠.
그지?
이제는 모든 시청이든 국정이든 다 버리겠단 말이야.
예. 나 없어. 그래. 예.
그리고 대통령에게 우리가 청와대의 보고공도 다 없애버리고 말이야.
나 버렸어, 없어? 그러니까는.
그리고 설마 그 하위직 공무원이 혼자 했겠냐?
아, 그렇지. 그거는 누군가 시켰겠지.
야, 이거 정말 나중에 역사, 진실과 정의는 역사가 말을 해줍니다.
예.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에는 이 정권 바뀌었다가 난리 나네.
그렇죠.
다 죽네, 다 죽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월성 1호기를 스톱시키고 말이야.
<laughs> 네.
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안 됩니다. 이게 국가정책, 탈원전 정책입니다.
아, 내가 보기에는 우리 성윤모 장관 확실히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나요, 나중에.
자, 그래서 성윤모 장관님, 윤석열 총장한테 좀 배워라.
조심해야 돼. 네. 아, 그렇지.
소신 있게 해라.
소신해야 있게 해야지.
끝마치고 난 후에도 봐라, 이게.
그걸 생각해야 돼.
안 그렇습니까?
장관 이후를 생각해야지. 여태 지금 쩔쩔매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목은 뭐냐?
예.
장관 이후를 생각해라.
아, 그렇지.
자식들이 이 국민들로부터 손가락질 안 당하도록 해라.
자식들이 쳐다본단 말이야, 지금 자식들이.
그렇죠. 자식들도 혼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사람들한테 너네 아버지가 뭐 그 장관 했다며?
네.
그러면 이게 문제입니다.
아, 장관하면서 그냥 꼬봉 뭐 그냥 말만 따박따박 들었다며 소신도 없이. 아이고 창피해.
자, 이겁니다.
예, 예.
자, 우리가 진실을 우리는 파헤쳐야 된다.
네, 그러네요.
이겁니다. 네. 자, 오늘 진동규 TV에서 바라본 이 444건 이거 정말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국가 물란죄다.
아, 네네네. 음. 아, 그렇죠.
국기 물란죄다.
국기문란이야. 이거 엄하게 다스려야 됩니다, 이거는.
이게 뭐 그렇죠. 국가 물란죄다.
네, 그렇죠. 네.
이거는 기관을 바르셔야 된다. 이게 뭐 기물훼손죄가 아니고요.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이겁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진동규 TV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